안녕하세요. 김유라입니다. 오늘은 부자 아빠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들의 음모라는 책을 가지고 왔어요. 어, 부자들이 어떤 음모를 가지고 있을까요? 왜 부자는 쉽게 돈을 벌고 가난한 사람은 힘들게 열심히 일하는데 부자가 되지 못하는 걸까요? 이 책을 통해서 우리 부자들의 음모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제가 펀드 투자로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 거의 반토막으로 이렇게 자산이 줄어드는 그런 경험을 했고요. 집값은 오히려 막 전세랑 매매가 오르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경험을 했죠. 왜 주식이 반토막이 났는데 부동산은 반토막이 나지 않았을까? 이상하다. 금융위기가 왔으면 같이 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미국이 서브프라임 모기지로 파산을 했는데 왜 그걸 우리나라가 피해를 봐야 되지? 이런 것들 때문에 경제를 공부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고 그때부터 이제 이런 책을 읽으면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새 아이를 키우고 있었고 저도 돈이 없었고 직업이 없는 상태에서 아이들을 돌보면서 할 수 있는 일이 책 읽기밖에 없었습니다. 이 책은 이천십 년도에 나온 책이니까 이천십구 년 현재 거의 구 년, 구 년 정도 된 오래된 책이죠. 이런 오래된 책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지혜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지간함보다, 어지간한 신간보다 추천하는 그런 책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노골적이다 못해서 뼈 때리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금융교육을 통해 금융 아이큐를 높여야만 한다. 사람들이 금융 지식에 무지할 때 부자들은 제대로 된 금융 지식을 이용해 부당한 혜택을 누리게 된다. 금융 지식에 무지한 사람은 돈을 잃고 금융 지식을 잘 아는 사람은 부당한 혜택을 누리면 돈을 버는 거죠. 그래서 이런 요소를 설명해주는 책입니다. 돈의 새로운 규칙. 낡은 규칙이 있고요. 시대가 바뀜으로써 새로운 규칙이 있대요. 돈을 관리하고 투자에 집중하라. 분산 투자하지 말라고 합니다. 나의 돈을 통제하고 투자를 집중하라. 금융위기를, 위기로 인해 나 역시 약간의 타격을 받긴 했으나 아주 큰 손해를 보진 않았다. 그것은 내가 가진 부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시장 가치에 의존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돈이 막 자산 가치 평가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것에 의존하지 않는 것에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나는 자본 이득이 아닌 현금 흐름에만 투자한다. 별표. 이 이야기가 그 부자 아빠 가난 아빠 책에서도 많이 반복이 됩니다. 부자 아빠에게 배운 노하우예요. 임대료가 그러니까 꾸준히 나오는 임대 수익률이 좋은 거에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임대료가 만약에 은행 이자 이하다. 그런 걸 투자를 할 이유가 있나요? 투자를 하는 사람도 물론 있습니다. 왜 할까요? 이 집값이 오를 거야, 빌딩 가격이 오를 거야, 땅값이 오를 거야 해서 임대료가 은행 이자만도 못하는, 지금 우리나라 은행 이자 이 퍼센트라고 쳤을 때 이 퍼센트도 안 되는 곳에 내 자산을 넣는 거죠. 세금을 제하고 난 수익도 계산을 해봐야겠죠. 이분은 자산이 오른다에 베팅을 하지 않고 무조건 현금 흐름만 집중한다고 합니다. 제가 그래서 저의 롤모델이기도 한 로버트 기요사키거든요. 그래서 제가 나는 마트 대신 부동산에 간다란 저의 책의 맨 뒤에 월세 수익률 표를 넣었어요. 뭐냐면 우리가 소위 말하는 갭 투자, 그러니까 전세를 끼고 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뭐를 한번 체크해봐라? 월세 수익률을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의미에서 집어넣은 거예요. 무조건 뭐 월세를 받아라 이런 뜻이 아닙니다. 갑자기 제 이야기를 잠깐 했네요. 음. 독자 코멘트 중에 이런 분이 있어요. 나는 오천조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인플레이션을 기록한 짐바브웨에서 살면서 돈을 가지고 있는 게 얼마나 불리한 것인지 몸소 깨달았다. 그곳에서는 물건값이 하루에도 세 번씩 오른다. 아침에 물건을 사놓았다가 저녁에 되팔기만 해도 괜찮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짐바브웨는 어마어마한 인플레이션 때문에 음, 많은 국민들이 고통받았던 그런 기록이 있죠. 교육에 대한 부자들의 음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반교육위원회라고 있대요. 일반교육위원회의 설립 목적은 돈의 힘을 활용하고자 하는 것이다. 일반교육위원회에서 나온 책에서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우리의 목적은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미국의 교육 수준을 높이기 위한 것이 아니다. 우리의 목표는 학교를 통해 사람들을 규칙에 순응하도록, 지배자에게 복종하도록 길들이고 가르치는 것이다. 관리 감독과 지시에 따라 생산적으로 일하는 시민을 양산하는 것이다. 권위를 의심하는 태도, 교실에서 가르치는 것 이상을 알고 싶어하는 태도는 꺾어버려야 한다. 진정한 교육은 엘리트 지배 계급의 자녀들에게만 제공한다. 나머지 학생들은 그저 하루하루 즐기는 일 이외에는 아무것도 꿈꾸지 못하는 숙련된 일꾼으로 만들어야 한다. 에드워드 그리핀이라는 사람이 제킬 섬에서 온 생명체라는 책에 이런 글을 썼고요. 이것은 창립된 록펠러 일반교육위원회에서 다루었다고 합니다. 음, 무섭죠? 이게 우리가 교육에 대해서 의심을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미국뿐만이 아니죠, 이 얘기는. 천구백삼 년 일반교육위원회를 설립한 주체가 당시 가장 강력하고 돈이 많은 록펠러 재단이었다고 합니다.
백 년도 넘은 어떤 미래 미국 학교라는 특별 보고서가 있는데요. 이 보고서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미국의 가장 부유한 엘리트 계급들은 학생들을 필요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필요로 하는 것을 가르치는 교육 제도를 구축하고자 했다는 것이다. 자, 여러분이 받은 교육과 제가 받은 교육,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받을 교육 뒤에는 이러한 힘이 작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이러한 힘이 지금까지도 학교에서 돈에 대해 가르치지 못하도록 억누르고 있는 것이다. 다른 사람의 돈을 만들어내는 기계가 될 운명, 다른 사람의 농장에서 일을 하는 일꾼이 될 운명을 타고난 사람에게는 돈에 대해 가르칠 필요가 없는 것이다. 자, 옛날엔 농장 일꾼이었는데 지금 뭐예요? 회사 내, 회사 일꾼, 부자 일꾼. 왜 학교에서는 취업하는 법만 가르치나요? 왜 사장이 되는 걸 가르치지 않죠? 왜 은행을 어떻게 이용하는지, 주식은 어떻게 투자하는 건지, 부동산은 어떻게 사고 파는 건지, 등기부 등본은 어떻게 보는 건지 왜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죠? 그렇게 중요한 사실을. 왜 대학교, 그렇게 많은 돈을 내고 다니는 대학교 사 년 내내 월세 계약서도 쓰고 결혼을 하면 집도 계약해야 되는 아이들에게 왜 등기부 등본 보는 법, 계약서 쓰는 법, 사기당하지 않는 법을 가르쳐주지 않는 거죠? 저도 제가 돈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수없이 분노하고 의심했던 그런 스토리입니다. 부자들은 원치 않는다는 거죠. 사람들이 금융에 대한 지식을 쌓는 거를 두려워하고. 돈의 공급량을 통제하는 이들은 사람들이 한번 돈맛을 들이면 더 빠져들게끔, 헤어날 수 없게끔 만들고 싶어한다. 사람들이 더 많은 돈을 가지고 싶어 할수록 더 많은 돈을 찍어낼 수 있기 때문이다. 돈을 더 많이 쓸수록 우리들 약해진다. 돈의 노예가 된다. 정부가 사람들에게 낚시하는 법을 가르치지 않고 물고기를 주다 보면 사람들은 자신의 돈 문제를 전적으로 정부에 의존하게 된다. 이거 여러분 구 년 전에 쓴 책이에요. 근데 이거는 앞으로도 지금 현재도 미래에도 이렇게 될 거예요. 사람들에게 돈을 더 마, 돈을 더 많이 갖고 싶을, 싶도록 만들고 더 많이 쓰게 만들면서 어, 돈 문제를 정부에게 의존하게 만드는 것이 그들의 계획이죠. 점점 가난하게 만들고. 자, 책이 경기가 안 좋았어요. 이천십 년도에 이 책이 나왔는데 이천, 이 책을 아마 이천구 년도쯤 썼겠죠. 금융위기 이후에 경기가 얼마나 안 좋았겠어요. 지금 같은 상황에도 내 투자가 여전히 수익을 내는 이유, 로버트 기요사키가 이 불황에도 망하지 않은 이유 무엇일까요? 일자리가 있는 곳에 아파트를 구입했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 사람들이 모이는 곳, 돈이 흐르는 곳에 투자해야 한다. 일자리가 없는 곳의 부동산은 제대로 가치를 평가받을 수 없다. 별표 백 개.
자, 아까 뭐가 중요하다 그랬어요? 현금 흐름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했고요. 두 번째는 일자리가 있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책, 이 책인지 다른 책인지 제가 기억은 안 나는데 가지고 있는 일자리가 보험업이랑 석유 관련 그런 일자리가 있는 곳에 많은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고 고백을 했어요. 사람들이 모이겠죠. 보험에 관련된 사람들이 모이고 석유 관련된 일자리가 모여있는 곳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수익이 계속 나온대요. 불황에도 없어지지 않은 일자리. 반대로 우리나라는 최근에 조선소가 많이 어려워지면서 그쪽 지역들이 일자리가 사라지면서 집값이 많이 하락했죠. 제가 이 로버트 기요사키한테 얻은 그런 통찰로 어, 그런 것도 좀 피했어요. 계속 그러니까 경제기사 보면서 앞으로 망할 일자리와 뜰 일자리를 구분하는 거죠. 뭐 예언 같은 예언을 하나 하자면 자동차로 먹고 사는 지역이 있어요, 우리나라에. 자동차는 앞으로 좋지 않을 것이다. 이유는 뭘까요? 파이브지 시대가 오면은 우린 자율주행차 그리고 쏘카와 같은 공유 경제가 시작이 될 거고요. 이천십구 년 오월 현재 현대자동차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앞으로는 소유가 아닌 공유의 시대가 올 것이다. 공유의 시대가 오면 당연히 차량을 집집마다 두 개, 세 개씩 소유하는 일은 사라질 수 있겠죠. 경기 후퇴와 공황에 대한 정의가 있어요. 여러분 막 경기가 안 좋다, 뭐 대공황이다 이런 용어 들으면 무섭죠? 이렇게 정의합니다. 이웃이 일자리를 잃으면 경기 침체가 시작된 것이다. 내가 일자리를 잃으면 공황이 시작된 <laughs> 것이다. 이웃이 잃으면 경기 침체고 내가 잃으면 공황이래요. 공황이죠. 네, 공황에 빠질 수밖에 없죠. 자, 이천구 년 전 세계 수많은 나라들이 일자리 만들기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다. 사람들은 먹고 살기 힘들어지면 정부에 대항하는 세력으로 바뀔 것이기 때문이다. 정부는 이런 정치적 불안을 가장 두려워한다. 엄청난 실업자 무리는 자칫 혁명 세력으로 발전할 수 있다. 그래서 정부에서 계속 뭐래요? 일자리 만들기 프로그램. 정부에서 뭐래요? 일자리 만들려고 노력하고 일자리 창업 자-, 지원금 내서 자꾸 창업할 수 있게 돕고 있죠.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계속 내일로 미루기만 하다가 또다시 위기를 맞게 된 것이다. 세금으로 이렇게 일자리를 자꾸 만들려고 노력을 해도 세금을 쓰는 이런 방식으로는 더 많은 돈을 투입해도 상황은 점점 더 위험해지고 있다. 라고 합니다. 닉슨은요, 천구백칠십 년, 칠십일 년 팔월 십오일 달러와 금의 교환을 중단하겠다고 선언했다. 미국 달러가 전 세계인이 쓰는 부루마블 게임머니가 되는 순간이었다. 그 전에는 금과 화폐 양을 제한했어요. 금, 금이 얼만큼이면 화폐는 얼만큼. 근데 금이 부족하니까 화폐를 찍을 수가 없으니까 돈이 돌지가 않으니까 그냥 그거를 폐지를 하고 금과 달러는 상관없이 달러를 찍어내는 거죠.
그래서 인플레이션, 물가가 상승하는 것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자, 지급 준비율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십이 대 일이라고 할 경우는요. 은행에 당신이 백만 원만 예금을 하면 은행은 백만 원으로 천이백만 원을 대출을 해줄 수 있다는 뜻이다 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도요. 여러분이 조금만 예금, 예금하면 많이 대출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당신이 예치한 돈보다 더 많은 돈을 빌려주고 이로써 시장엔 돈이 넘쳐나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한다. 결국 은행에서 주는 이자율만큼 물가가 오른다는 뜻이다. 물가는 꾸준히 오릅니다. 왜? 화폐가 늘어나니까. 여러분이 이자를 받으면 이자만큼 물가가 늘어나요. 이거는 그냥 외우시면 돼요. 아, 그렇구나. 지금 필요한 건 스피드라고 합니다. 의사들은 환자를 한 번에 한 명씩 본다. 반면에 인터넷 비즈니스를 하는 고, 고등학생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내내 무한한 고객과 거래를 한다. 은행이 돈을 찍어내는 속도보다 돈을 더 빨리 벌지 못하면 경제적 곤란에 처한다. 미래에는 기업과 돈이 얼마나 빠르게 변하는지 이해하고 그것을 이용할 줄 아는 사업가들이 성공할 것이다. 빠르게 변화하고 적응할 수 있는 능력과 유연성을 갖춘 사람들만이 부자가 될 것이다. 이미 그렇게 되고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미래를 어떻게 준비해야 부자가 될 수 있는지 방법이 있습니다. 막 가슴이 답답할 거예요. 그래서 어쩌라고? 어? 부자들이 그렇게 하고 나는 이래서 어쩌라고? 라고 얘기할 텐데 여기에 어떻게 하면 금융위기 이후에 승자가 될 수 있을지 나와 있어요. 사람들에게 금융지식과 경제관념을 심어주기 위해서 학교에서 돈에 대해 가르칠 수 있다면 무엇을 가르치겠는가 하는 질문에 나는 이렇게 대답한다. 역사를 먼저 가르치겠다. 과거라는 렌즈를 통해 미래를 더 선명하게 볼 수 있기 때문이다. 여러분 별표 백 개. 역사입니다. 역사를 보면은 부자들과 권력자들의 행동과 그들의 이해관계 이런 것들을 다 볼 수 있고 돈에 대한 규칙과 돈에 대한 게임의 법칙을 배우면서 그들에게 속지 않고 내 규칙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자꾸 십 년 전 책, 이렇게 오래된 책을 보는 이유가 뭘 알기 위해서인지 알아요? 돈에 관한 역사, 금융에 대한 역사를 보려면 지금 현재 책만 봐서는 이해가 안 가요. 이렇게 옛날 책을 보면서. 그러면 통찰의 힘을 이런 저자들을 통해서 빌릴 수가 있죠. 또 다른 금융의 비밀은 퇴직연금이다. 행복한 노년이라는 말은 새빨간 거짓이다. 정부가 불가능한 혜택을 약속하여 모든 이들을 파산으로 몰아, 몰아넣고 있는 것이다. 앞으로 연금에 대한 불신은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퍼져나갈 것이다. 저는 제가 내고 있는 연금을요, 그냥 우리 부모님과 시부모님이 잘 쓰고 있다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내가 받을 돈이라고 기대를 하지 않아요. 어, 따로 마련을 해야겠죠.
이 세상을 바꾼 사람들은 모두 학교를 때려치웠다. 자, 십 대, 이십 대에 도전하는 것마다 망해도 상관없어요. 이제 학교를 때려치우고 무한하게 도전하고 무모한 도전을 하고 그렇게 성공하는 패턴을 익히는 사람들만 살아남는 그런 세상이 될 거예요. 왜? 기업이 빛의 속도로 세계 어느 곳과 아이디어를 교환할 수 있는 인터넷 시대가 열렸어요. 누구나 저임금 국가에서 물건을 싼 값에 만들어낼 수 있는 세상에서 평생 고소득을 보장하는 직업을 꿈꾸는 건 어리석기 그지없다라고 합니다. 똑같은 일을 낮은 비용으로 할 수 있는 곳을 찾아 일자리는 계속 빠져나간다. 우리나라에 여러분 이미 건설업 노동자들이나 식당이라든가 그런 제조업 공장들은 외국인들이 다 와 있어요. 공공연한 비밀이죠. 그들이 합법적인 비자를 들고 왔는지에 대해서는 저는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일자리는 계속 빠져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어떤 일자리는 기계로 대체가 되고 자동화가 됩니다. 싼 값에 피디에이와 컴퓨터로 무장한 젊은 기업가들이 세상을 바꾼다. 현실에 만족하며 호화롭게 살아가는 부자들의 세상을 배고픈 젊은 기업가들이 나와 어지럽히는 모습을 보게 될 것이다. 자, 아, 이제 나는 부자야 됐어 라고 세상을 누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배고픈 기업가들은 막 세상에 나와서 도전하고 어플리케이션 만들고 인터넷 비즈니스를 합니다. 새로운 기업가들 중 몇몇은 판자촌에서도 나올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고 있어요. 정보화 시대가 되면요, 어, 이렇게 변하면서 인터넷이라는 보이지 않는 세상에서 세계의 천재들은 해방될 것이고 수백 년 동안 지속되었던 계급 구분은 무의미해질 것이다. 거대 갑부는 새로 떠오를 것이다. 새로운 경제가 도래하면서 새로운 부가 폭발할 것이다. 새로운 백만장자, 억만장자들이 쏟아져 나올 것이다. 돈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쌓여갈 것이다. 문제는 바로 나 자신이다. 나는 새로운 부자가 될 것인가? 새로운 가난한 사람이 될 것인가? 제가 이천십 년도에 이 책을 읽어서 가슴이 너무 뛰면서 아, 난 새로운 시대에 부자가 돼야겠다, 공부해야겠다라고 해서 미친 듯이 책을 보고, 절약이 전부가 아니라고는 했지만 그래도 돈을 모으는 게, 종잣돈이 있는 게 훨씬 유리하죠. 정말 미친 듯이 돈을 모으고 책을 읽었던 그런 동기부여가 됐던 책입니다. 돈을 쓰지 않는 것이 좋은 방법일 수 있으나 경제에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 나라 전체가 돈 쓰기를 멈추는 순간 실업자는 쏟아져 나오고 소규모 기업들도 문을 닫고 만다.
돈은 지식이다. 사업, 부동산, 지식, 아, 주, 사업, 부동산, 주식, 채권, 자산, 금도 돈을 벌어다 주지 못한다. 지식만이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줄 것이다. 자, 사업이 돈이 되는 게 아니라 사업의 지식이 돈이 되고요. 부동산을 소유한 게 돈이 아니라 부동산 지식이 나를 부자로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이 주식을 물려주고요. 부동산을 물려주고 사업체를 물려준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누군가는, 어떤 부자는 분명히 죽어요. 그러면 그의 부는 자식이 받았을 때 자식이 그 지식이 없으면 허공에 날아갑니다. 그래서 새로운 세상에서는 지식이 바로 새로운 돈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에게 기회가 있다. 음. 부자도 죽는다. 그의 부는 분해가 될 수 있어요. 자식이 잘못 관리하거나 잘못하면 그럴 수 있죠. 좋은 위치를 선점한 사람들은요, 일 년 내내 이십사 시간 내내 거래를 하고 다달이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초단위로 벌어요. 느린 사람은 뒤처질 수밖에 없다. 지금은 스피드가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합니다. 가난한 사람은 이런 말을 한대요. 나는 절대 부자가 되지 못할 거야. 나는 돈에 관심이 없어. 정부는 사람을 돌보지 않고 뭐라는 거야. 중산층은 이렇게 말해요. 보수도 좋고 안정적인 직장이 있으면 됐지. 가장 좋은 투자 대상은 뭐니 뭐니 해도 집이야. 우리 집이 최고야. 뮤추얼 펀드에 골고루 분산 투자를 하고 있죠. 남에게 투자를 맡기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부자는 이렇게 말해요. 내 일을 맡아서 잘해줄 사람이 어디 없을까? 현금이 잘 도는 아파트 열 채 정도 사려고 하는데. 나의 출구 전략은 아이피오를 통해 회사를 주식시장에 공개하는 거지. 나의 회사를 어, 비상장 주식을 팔아서 어, 그렇게 한다는 얘기예요. 재무 내용을 공지하고. 근데 이 부자의 말과 부자의 언어, 아파트 열 채를 사는 방법, 기업을 하는 방법, 이런 것들은 책을 통해서 다 얻을 수가 있어요. 책만 보면 돼요. 물론 책을 통해서 부족한 거는 뭐 강의라든가 다른 걸로, 다른 걸로 채워야겠지만. 각각 사용하는 말이 어떻게 다른지 알겠는가? 말이 그 사람의 현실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지 않은가? 우리가 쓰는 말은 바로 우리 자신이다. 별표. 우리가 쓰는 말은 바로 우리 자신이다. 그래서 우리의 말을 부자의 말로 만들면 부자가 됩니다. 우리의 말을 부자가 되게 만들면 돼요. 끝이에요. 그것만 하면 돼요. 그럼 우리의 의식이 변합니다. 호황기든 불황기든 휩쓸려가지 않는 투자 방법. 현금 흐름에 투자해라. 그래야만 부자가 될 수 있다.
하지만 로버트 기요사키가 그 부자 아빠에게 이렇게 대답했대요. 하지만 부동산 가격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어요. 자본이득으로 훨씬 쉽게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어요. 현금 흐름을 만드는 투자를 찾는 건 어려워요. 나도 안다. 하지만 내 말을 들어라. 탐욕과 눈먼 돈이 부자가 되는데 방해가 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라. 자본이득에 눈이 멀어 결코 현금 흐름을 놓쳐서는 안 된다. 투자를 오래 한 사람은 망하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위기가 왔을 때. 그래서 이거를 되게 강조합니다. 그리고 가수 방미 씨도 책을 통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수익률이 삼 퍼센트 이상이 되는 곳만 투자한다. 그 부동산 투자나 이런 투자의 대가들은 자신만의 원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네 가지 현금이 들어오는 네 가지 통로가 있대요. 첫 번째, 회사. 회사를 통해서 일을 하지 않아도 현금이 들어온다라고 얘기합니다. 두 번째는 현금이 매달 들어오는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다라고 얘기해요. 세 번째는 원유를 채굴하는 회사의 자본을 투자해서 어, 석유나 천연가스에 대한 수익이 들어온대요. 원유에 대해서 계속 들어오겠죠. 끊임없이. 네 번째는 인세를 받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출판사로부터 인세를 받고 어, 캐시플로라는 보드게임 역시 열다섯 개 게임 회사의 판권을 팔고 매 분기마다 인세를 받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랑이죠. 음. 자, 그리고 돈이 없을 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전 돈이 없어요. 아직 지식도 없어요. 라는 분에게 줄 수 있는 조언이 있어요. 나는 머리를 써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었다. 메르세데스 컨버터블을 얻기 위해 컨설팅 일을 시작했으며 하와이의 아름다운 해변에 자리 잡은 콘도에 살기 위해 집주인의 마케팅 일을 대신했다. 그 콘도 집주인의 일을 도와주면서 거기에 산 거예요. 그들을 위해 일해주는 대가로 나는 그들이 소유한 다이아몬드 헤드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안가에 위치한 콘도를 매달 삼백 달러만 내고 살 수 있었다. 버는 한도 내에서 초라하게 살기보다는 나의 지식을 이용해 우아하게 살 수 있는 길을 찾아낸 것이다. 은행 계좌 잔고는 결코 내 삶의 한계가 되지 못한다. 삶을 바꾸고 싶다면 말을 바꿔라. 꿈을 꾸는 사람의 말을 하라. 실패하고 두려워하는 사람의 말이 아니라 자신이 되고 싶어하는 사람처럼 말하라. 저주보다 축복의 말을 하라. 문제가 아닌 기회로, 장애가 아닌 도전으로 세상을 바라보라. 힘든 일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런 어려움은 승자와 패자를 구분해주는 분기점이다. 어려움이 다가오면 기꺼이 도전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또 그래, 생각하는 건 알겠어요. 사업가는 어떻게 되나요? 부자 아빠는 사업가와 투자가가 되라고 합니다. 사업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요? 수입을 어떻게 늘릴까요? 자, 부자 아빠는 이렇게 얘기했대요. 가장 먼저 파는 법을 배워야 한다. 파는 법을 배우려면 뭘 해야 돼요, 여러분? 영업을 해야 한다고 얘기합니다. 제록스에 입사해 판매 사원으로 훈련을 받기 시작했대요. 월급을 받는 게 아니라 영업을 한다는 건 뭘 의미해요? 내가 일한 만큼 성과급을 받는다. 내가 일을 더 많이 잘한 만큼 많이 받는다. 처음엔 거절당하는 게 두려웠대요. 문 앞에서 노크도 하지 못하고 망설이다가 돌아선 적이 숱하게 많다. 아이비엠 복사기 판매 사원과 경쟁하다 매번 수모를 당하고 해고될 뻔하기도 했다. 하지만 로버트 기요사키는요, 삼 년 만에 제록스 호놀룰루 지점에서 최고 판매 실적 오 위권 안에 들었대요. 대단하죠. 나의 수입은 하늘 높이 치솟았다. 넘치는 돈도 좋았지만 판매 기술을 제대로 배웠다는 사실이 뿌듯했다. 무엇이든 팔 수 있다는 강한 자신감이 생겼다. 여러분 별표 백 개 하겠습니다. 오늘 별표 되게 많죠? 무엇이든 팔 수 있다는 강한 자신감. 여러분 만약 이거 영상을 보시는 분이 직업이 없다면 저는요, 영업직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게 뭐 이렇게 복사기를 파는 회사든 보험을 팔든 정수기를 팔든 어떤 사업이든 영업으로 벌 자동차를 팔아도 상관없습니다. 한 분야에서 최고가 되는 경험을 하게 되면 부자가 완전히 될 수 있어요. 어떤 사업도 할 수 있겠죠. 나의 성공의 비밀은 판매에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가장 큰 이유는 다른 사람에게 팔 것이 없거나 파는 법을 모르기 때문이다. 경제적으로 어려울수록 팔 것을 찾아야 하고 더 잘 파는 법을 배워야 한다. 훌륭한 제품이나 서비스를 만들 필요가 없대요. 그냥 팔기만 하면 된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인플루언서라는 사람들이 많이 팔아서 돈 벌고 있나요? 맞아요? 정말 여러분 성공한 사람, 기업가들을 보면 무언가를 팔고 있나요? 네. 시간당 얼마가 아니라 정말 수십만, 수백만, 수천만에게 팔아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죠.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부자가 될 수 있는 용기, 그리고 우리가 아이들에게도 어떤 교육을 해야 되는지 한번 뼈 때리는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었어요. 부자들의 음모, 제가 읽으면 읽을수록 정말 좋은 책 강력 추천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 책 읽고 나서 댓글로 음, 나는 부자가 되기 위해서 오늘부터 이런 사고방식과 이런 행동을 한번 해보겠다라고 선언해보시면 어떨까요? 나는 직업이 없지만 영업직을 한번 찾아볼게요. 어, 나는 오늘부터 뭐 부동산 공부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댓글을 달아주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